안녕하세요. 예, 오늘도 영상을 또 올립니다. 예, 오늘은 3월 20일 목요일 또 자정입니다. 예, 오늘 몇 개 팔린 것 같습니다. 예, 출금한 이후로 팔리고 또 출금을 또 했네요. 1억 2,300 정도인 것 같습니다. 리플만 올랐네요. 그리고 밈 서비스, 유니스왑 이런 게 있었고 그렇습니다. 코인은 뭐 비슷한 수준인 것 같습니다. 여전히 위태위태한 대한민국 얘기들이 많이 있습니다. 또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일단 지금 코인 기업이 미국에 은행 설립을 하려는 움직임이 있더라라는 얘기가 있습니다. 조금씩 진행을 해 나가겠죠. 그리고 SEC가 리플 항소를 취하했다고 합니다만 이것 때문에 리플이 많이 올랐나 봐요. 리플 하신 분들 축하드립니다. 하이퍼리퀴드 고래 얘기가 많죠, 요즘. 이 사람이 굉장히 방향대로 하게 되면은 돈을 굉장히 잘 벌었던 것 같은데 논란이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런 지갑들의 보안 항상 조심해야죠. 그리고 이더리움의 업그레이드 일정 계속 나온 것 같은데 메인에서 한 5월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계속 테스트를 하고 있네요. 요즘 유튜버들이 이렇게 뭐 탄핵반대 띠를 두면서 얘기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은데 뭐 그래프 보니까 많이 올랐네요. 그래서 전 이분한테 뭐 이번 코인도 없고 관심도 없지만 이런 식으로 탄핵반대 띠를 둘러서 뭔가 그 방송에 어떤 구독자를 늘리고 그런 것들 뭐 이것도 하나의 또 뭐 전략이 아닌가 싶기도 하고 뭐 네, 그렇습니다. 제일 중요한 게 이거 같죠. CBDC 테스트 한다는데 이게 굉장히 위험한 거죠. 중국식 통제 수단이라는 걸 이전 사람들이 어느 정도는 다 알고 있습니다. 완전히 국민을 통제하기 위한 그런 수단인 것이죠. 예, 설명이 되어 있으니까 한번 읽어보시게 되면 얼마큼 위험한 것인가, 무서운 것인가. 그런데 이렇게 국민을 완전히 손아귀에 갖고 놀려고 하는 게 또 어떤 대한민국의 윗대가리들의 생각이죠. 그러다 보니까 이걸 얘기하는 인간들은 거의 중국 간첩이라고 보면 딱 맞습니다. 아예 미국은 안 하려고 원천적으로 금지시키는 방법, 법안을 발의를 한 그런 상황이죠. 법이 좀 그런 게, 이 인간이 지금 사기꾼인데 집행유예밖에 안 나왔군요. 벌금 3억 원에. 참 대한민국 좋습니다. 그래요. 그런 것 같고 대한민국이 안 좋은 상황입니다. 빚만 1억 권리금 못 받았죠. 이런 식의 지방 쪽에 안 좋은 자영업들 많이 나오는 것 같고요. 토허제 해제 후 뭐 집값이 급등했나요? 그건 잘 모르겠습니다. 저는 부동산은. 그런데 이렇게 많이 하락을 했다고 하는데 강남도 이렇게 많이 하락했다고 하는데 집값이 뭐 50억에서 40억, 90억에서 80억 이게 떨어진 건가 모르겠어요. 막 40억에서 37억. 아니 95억에서 90억 떨어졌다고. 아니 이건 떨어진 거라고 볼 수 있나 이걸? 반 토막이 나도 쳐다도 못 보는 그런 식의 집값들이네요. 굉장히 가격이 높군요. 그래서 그런가 사람들이. 어쨌든 이렇게 하락을 하긴 하지만 여전히 그래도 높다. 아직 갈 길이 멀었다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일본의 국채금리, 한국 추월 뭐 이런 식의 얘기인데 잃어버린 30년 자리 바뀌냐라고 하는데 자리가 바뀔 수밖에 없죠. 일본을 따라갔으니까 우리나라는. 그래서 일본 갔던 걸 그대로 따라갈 것 같은데 과연 우리나라는 30년을 버틸 수 있을지 없을지 한번 보시죠. 저는 힘들 거라고 봅니다. 홈플러스 얘기입니다. 이런 가전 쪽에 LG 삼성전자는 다시 이제 납품을 하기로 했는데, 이런 식의 농심, 라면, 과자 이런 것들 납품 중단 얘기가 있고 서울우유 납품 중단입니다. 다른 우유들은 계속 뭐 납품을 하나 봐요. 뭔가 좀 해봐 있을 것 같은데 어떻게 될지요. 보시면 될 것 같고, 그리고 지금 이재명 대표가 최상목 대표를 협박을 했죠. 조심하라고. 그러니까 여기에 대한 고발이 들어간 것 같습니다. 탄핵하려면 해라, 어쩔 수 없다라는 식의 입장이신 것 같아요. 자, 이제 이번 주는 안 나올 것 같고 다음 주에 이제 결론이 나올 것 같죠. 사업체나 이런 데 우리들 들어가게 되면 거의 사기입니다. 조심해야죠. 항상 이거 있고. 그리고 지금 파면 성명낸 공무원은 중징계. 당연한 겁니다. 아니 본인 상사가 누군지를 알아야죠. 참나원 어이가 없는. 그리고 줄탄핵 29건. 거의 민주당 했던 짓거리들을 우리는 계속 잊으면 안 됩니다. 선관위 얘기입니다. 뻣뻣한 투표지도 자연스러운 투표지. 이 짓거리를 했던 인간들이 바로 선관위입니다. 그래서 각종 뭐 비리나 이런 것들은 끝이 없고요. 충북 선관위 230억 헤쳐먹고 그냥 지네 멋대로입니다. 트럼프 입장에서 차라리 보게 되면 그런 것 좀 그런 게, 음모론 같은 거 증거냐 물으면 찾아보라고 이런 식으로 추진할 수 있는 이런 트럼프 같은 그런 뭐 대통령 나오잖아, 나와야 되지 않나 싶은데 윤석열 대통령이 그렇게 하려고 하다가 지금 반대 부딪힌 것 같죠. 아예 이렇게 초장부터 중국인 이게 출국시키는 게 아니라 미국 입국 금지법을 발의하듯이 우리도 싹 다 걸러야 됩니다. 윤 대통령이 나오시게 되면 꼭 이런 것들이 이루어지길 바랍니다. 예. 근데 반면 또 트럼프는 헤쳐먹은 것도 많죠. 8천억 원이 판매 이러니까 참 논란이 많은데, 하나는 이번 주 혹은 다음 주에 우리나라도 대통령이 꼭 원래 돌아오기를 희망을 하면서, 재판관 정정미 중국말 들어갑니다. 들어보시게 되면 진짜 어이가 없네요. 이거 한번 꼭 한번 들어보세요. 진짜로. 그냥 중국인이 발음 안 돼서 한국말 하는 그 수준입니다. 그리고 뭐 이런 식의 얘기는 맨날 나오는 얘기지만 우리 잊으면 안 되니까 마지막으로 무관심층이 너무 싫다는 거죠. 그렇죠. 국민의 반이 이렇게 분노하면서 누군 다치고 그냥 반대 시위하는데 누구는 또 TV 보면서 해거리고 앉았고 혹은 무관심 없고 같은 인간인가 같은 대한민국 국민인가 싶은데 정말 씁쓸하죠. 포기할 사람은 포기하고 어쩔 수 없고요. 그리고 이제 친구들이 갈려지는 거죠. 동시에 이 리얼라이즈라는 사람이 쓴 글이 맞는 것 같아요. 자기의 의사를 표현하게 되면 주변에 인간관계나 아니면 직장에서 많이 피해를 받으니까 어쩔 수 없이 입을 다물 수밖에 없는 게 그게 또 현실인 것 같습니다. 어쩔 수 없는 것 같아요. 이 사람들 지금 다음 주면, 이번 주는 그렇고 다음 주면 결혼이 난다는 것 같습니다. 대한민국 미래가 어떻게 될지 지켜보시죠. 예, 이상입니다.